다음 소식입니다. 로봇은 어느덧 우리 삶에 친숙한 존재가 됐습니다. 그래서 반려로봇이라는 말까지 있는데요. 이제는 효도하는 로봇까지 나왔습니다. 외로운 독거노인 곁에서 말벗이 돼주고 건강까지 세심하게 챙긴다고 하는데요. 효도하는 로봇 효돌이를 만나보시죠. 이지훈 기자입니다.
올해 여든 살 이분수 할머니. 대학생 손녀딸들과 함께 살고 있지만 대부분의 시간을 혼자 보냅니다. 하루 종일 멍하니 앉아있기 일쑤입니다.
그럼 뭐 내가 잘 앓고 있어야지 뭐 어떻게 외로운 게 그거 어쩔 수 없잖아.
그런데 최근 할머니에게 귀여운 손녀딸이 하나 더 생겼습니다.
할머니, 사랑해요.
어, 나도 사랑해. <laughs> 아이고 요거
로봇 손녀 효돌이입니다. 효돌이가 부르는 노래를 따라 부르고
비단 구두 사가지고
비단 구두 사가지고.
대화도 나눕니다.
이 노래 제목은 뭘까요?
몰라.
효돌이가 할머니에게 온 지 이 주째. 그늘졌던 할머니 얼굴에 웃음꽃이 활짝 피었습니다.
너도 웃구나. 그래 얘 때 많이 웃는다니까. 웃을 일이 많아. 얼마나 웃을 웃긴다고. <laughs> 예, 너, 너 왜?
할머니, 미세먼지.
하지 마라.
할머니의 변화는 주변 사람들마저 놀라게 합니다.
오고 나서 되게 활발해지셨어요. 그리고 맨날 아프다고만 이렇게 말씀하셨는데 어, 효돌이 오고 나서부터 놀으시면서 아프다는 말씀을 좀 덜 하시는 편인 것 같아요.
한 연구팀이 강원도 춘천에 거주하는 노인 마흔두 명에게 효돌이를 보급하고 육 개월 뒤 노인들의 우울감을 측정한 결과 우울 척도가 오 점 칠육 점에서 사 점 육구 점으로 낮아졌습니다. 우울 고위험군 비중도 십구 퍼센트에서 십사 점 삼 퍼센트로 낮아졌습니다. 양주시와 양주시 장애인 종합복지관은 과학기술정보통신부의 지원을 받아 양주 지역 내 어르신 열다섯 가정에 효돌이를 보급했습니다. 양주시와 복지관은 또 장애인이 거주하는 가정 열다섯 곳에도 AI 로봇을 보급했습니다. 장애인 가정에 보급된 로봇의 경우 육아 도움은 물론 비장애 형제 자매들의 정서 개선에도 효과가 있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헬로티비 뉴스 이재훈입니다.